찬송가를
부탁해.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의 모든 것, 탄생 배경부터 음악적 해설까지 모두 알려드리고 함께 부르는 시간, 찬송가를 부탁해! 우! 네, 오늘 함께 하시는 분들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웨이처치의 김형준 목사입니다.
CCM 작곡가 조은혜입니다.
네, 오늘 찬송가를 부탁해 퀴즈 알려주시죠.
네, 오늘 퀴즈는요. 이 찬양을 지으신 세뮤얼 스테넷 목사님께서는요. 몇 대째 목사 집안에서 태어나셨을까요? 1번 1대, 2번 5대, 3번 10대, 4번 20대.
네, 문자 샵 1313, 카카오톡 YDCBS, CBS 레인보우 어플 게시판으로 정답 보내주세요. 강릉 포남동 경찰서 사거리에 위치한 AM4 커피에서 드립백 커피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알려주실 찬양은요?
네, 오늘은 27장 빛나고 높은 보좌와입니다.
이 곡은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나요?
한 젊은 목사님께서 런던 리틀 와이드가 침례교회에서 10년 동안 부목사로 섬겨왔는데요. 31세가 된 그 목사님께서는 이제 막 담임 목사로서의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이전에 담임했던 분께서는 조셉 스테넷 2세라는 분이셨는데요. 이분이 세상을 떠나시고 교회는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온 이 젊은 부목사님을 새로 담임 목사로 청빙을 한 것입니다. 그는 이제 얼마 전에 돌아가신 전 담임 목사님의 아들이었어요, 사실은.
아, 그러니까 아버지 이어서 아들이 그 교회에서 이제 목회를 하게 되셨군요.
예. 그렇죠. 네, 아버지가 담임 목사로 계실 때 아들이 이제 그 부목사로 있었던 거죠, 10년 동안. 그래서 세뮤얼 스테넷 목사님은 이전 그 담임 목사님이셨던 아버지보다 더 좋은 사역자가 되어야 된다는 부담감이 엄청 크게 있었습니다.
그러게요. 아빠랑 비교가 될 거 아니에요, 또.
성도님들은 그대로인데 목회자만 그래도 엄청 존경을 받으시던 아버지, 게다가 돌아가시기까지 하신 연세 많으신 그 카리스마 있으신 목사님이었는데 굉장히 31살에 담임 목사님으로 바뀌면서 근데 또 아들이고 그래서 엄청 진짜 부담감이 심했겠.
예, 부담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저 같아도. 일단은 저는 놀랐던 게 뭐냐면 아버지랑 같이 10년 동안 <laughs> 목회를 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다. <laughs> 원래 이렇게 가족끼리 목회를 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런 걸 보면은 제가 봤을 때 이 아버지도 정말 훌륭한 목회자셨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버지는 아버지고 또 목회는 목회인데 그 10년 동안 아버지 밑에서 부목사로 섬겨왔다는 걸 보면은 아버지께 정말 배울 것이 많이 있었구나 이런 생각을 들어요. 이 세뮤얼 목사님의 아버지, 그리고 또 그의 아버지, 그러니까 세뮤얼 목사님 할아버지죠. 할아버지도 영국에서 목사님이셨어요. 찬송가 작가로 이름을 남기신 분이에요. 그리고 세뮤얼 목사님의 증조 할아버지 또한 굉장히 유명한 사역자셨습니다.
와, 지금 대물림이 계속 됐네요. 이
네, 맞아요. 그래서 스테넷 가문이 5대에 걸쳐서 목회를 이어갔습니다.
5대요?
네네. 세뮤얼 목사님의 아들도 목사님이 되셨대요. 그러니까 이 가문은 5대에 걸쳐서 목회를 했던 집안이죠.
와, 무슨 이렇게 면류관 <laughs> 이어주듯이. 와, 목사님은 몇 대째예요?
저는 이제 아버지가 처음 이제 믿으셔가지고 목사님이 되시고 이제 저도 목사가 됐으니까 2대째죠. 근데 저 친구 중에 3대째 목사인 친구가 있는데 엄청 부럽더라고요. 사실 그게 이렇게 부러운 건지 몰랐는데 그 할아버지의 유업들을 또 아버지가 받으셔서 목회를 하시고 또 그걸 아들인 또 친구가 하는 걸 보니까 굉장히 부럽고, 그 할아버지께서 독립운동도 이렇게 같이 하시고 그 저희 기독교 역사에 이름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은 정말 부럽다. 정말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온 가문같이 느껴지고, 왜 성경에 보면은 무슨 지파들이 이렇게 12지파들이 있잖아요.
네.
그렇게 지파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계속해서 그 자녀 세대들이 이어나가잖아요.
네.
마치 그런 뭐 레위 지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굉장히 부럽더라고요.
에이, 목사님 뭐 2대나 3대나 뭐 크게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지금 친구 아버지 부러워하시는 거예요?
그건 아닌데.
<laughs>
<laughs> 네, 어쨌든 그래서 이 가문은 대를 이어서 찬송을 많이 지으셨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했던 가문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대를 이어가면서 하나님을 섬기고 이런 모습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치 레위 지파처럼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했던 그런 가문같이 느껴지게 되는데요. 레위인들도 가문을 이어서 회막 앞에서 찬송을 했잖아요.
네.
하나님을 섬기면서 굉장히 성별된 자로서 주야로 찬양하고 그리고 노래로 여호와께 감사를 표현했는데요.
네.
이렇게 세뮤얼 스테넷 목사님의 가문도 하나님께 계속해서 찬양을 또 많이 지으시고 또 목회자의 가정으로서 하나님 앞에서 헌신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 선대 목사님들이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 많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진짜 좋은 DNA도 가지셨나 봐요. 이 스테넷 목사님도 그 부담과는 또 다르게 강단에 선 지 5년 만에 이 이름이 영국 전역에 알려지셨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목사님의 설교에 대해서 칭송을 쏟아냈습니다.
네.
심지어 조지 3세 왕도 이 목사님의 열렬한 지지자였어요.
왕도요?
그럼요.
뭐.
근데 이렇게 목사님의 명성이 널리 퍼지자 큰 교회에서 이 목사님을 청빙을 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좋은 설교를 듣고 싶으니까.
더 큰 교회로.
그렇죠. 요즘같이 뭐 이렇게 미디어가 발달한 시대가 아니잖아요.
네.
그런데 리틀 와이드 교회는 목사님을 절대로 놓아주지 않았어요. <laughs> 뺏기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쵸, 그쵸.
뿐만 아니라 스탠햄 목사님도 떠나고 싶지 않았습니다.
왜요?
왜냐하면 거기가 이 목사님이 목회에 대한 첫사랑을 쏟아부었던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돌아가실 때까지 거기서 계셨어요?
네, 그래서 스탠햄 목사님은 68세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37년 동안 리틀 와이드가 교회를 섬기셨다고 합니다.
와, 대단하시네요.
네, 그래서 목사님께서는 돌아가실 때까지 다른 강단에 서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오로지 리틀 와이드가 교회에서 불태우셨어요.
그 교회 성도님들은 근데 굉장히 복받은 분들이시네요.
그렇죠. 되게 목사님도 그렇고 성도님들도 그렇고 서로가 굉장히 아끼고 사랑했던 그런 진짜 참 목자와 양의 관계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됩니다. 스탠햄 목사님은 어느 날 아가서 5장 10절에서 16절 말씀을 읽고 큰 은혜를 받으셨어요. 그는 사랑하는 여인에 대한 묘사를 읽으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을 떠올리게 되셨는데요. 그 말씀에서 영감을 받은 목사님께서는 바로 빛나고 높은 보좌와의 이 가사를 써내려가시게 되셨습니다.
아, 그럼 아가서 5장 10절에서 16절 말씀을 보고 난 다음에 이 가사를 쓰게 되신 거군요.
네, 예수님께서 죄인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핏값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우리를 먼저 사랑하신 예수님께 찬송을 부를 수 있으면 얼마나 놀라운 특권인가. 이렇게 목사님께서는 생각을 하시고 가사를 써 내려가게 되셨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특권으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느꼈던 것은 사실 이 시대 때 마음껏 이 회중 찬송을 할 수 없는 시대였어요.
왜요?
사제들만.
그렇죠. 사제들만 찬양을 하고 찬송가를 우리가 전에도 나눴던 것처럼 시편 찬송, 시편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찬송이나 아니면 그냥 이렇게 chant식으로 그 시편을 이렇게 조금 이렇게 곡조를 약간 넣어서 읊조린다고 해야 되나? 조금 음률을 조금 넣어서 읽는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창같이 <laughs> 그런 정도가 다였거든요.
아, 멜로디도 그냥 고만고만하게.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이제 찬양에 대해서 이렇게 하기 힘든 시대였는데 이 스테네 목사님 집안에서는 대대로 이렇게 찬송을 많이 지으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물론 스테네 목사님도 찬송가를 많이 만드셨는데 많은 시간이 지나고 1691년이 돼서야 비로소 교회는 주일마다 찬송을 부를 수 있게 됐어요.
그럼 세뮤얼 목사님이 회중 찬양을 부르는데 기여를 하신 분이네요. 그 영국 침례교 쪽에서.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찬송을 마음껏 표현할 수 없었던 시대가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전 시대 목사님들, 또 믿음의 선조들의 이렇게 많은 헌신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은 예배 시간에 찬양을 많이 부를 수 있잖아요.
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우리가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찬양을 하면서 우리가 많이 은혜를 받잖아요.
네.
그리고 그런 걸 통해서 하나님을 더 가까이 만날 수 있는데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마다 우리가 주어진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음을 감사하고 마음껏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표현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마음껏 찬양 부를 수 있는 것에 감사해야겠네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빛나고 높은 보좌와 음악적 해설 조은혜 사모님께서 해주시죠.
네, 이 곡에는 박자적인 특징과 멜로디적인 특징이 둘 다 있는데요. 살짝 부르시다 보면 박자적인 특징이 두 분 다 딱 캐치가 되실 것 같은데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뚱뚱뚱뚱 이거요?
네, 정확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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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분의 3박자인데 계속 요 박자만 나와요. 되게 간단하죠?
네.
처음부터 끝까지 시종일관 이건데 아름답죠? 굉장히 멜로디하고 어우러져서.
네.
그런데 멜로디도 어떤 특징이 있냐면 도, 도, 레, 레, 미, 레, 도 요거예요. 되게 간단하죠? 그러니까 박자도 엄청 간단하고 멜로디도 엄청 간단하고 코드는 도미솔하고 솔시레 요 두 개만 왔다 갔다 하다가 파라도 한 번 나와요. 코드도 엄청 간단해요. 그런데도 너무 아름답죠. 요즘 곡을 쓰는 이제 작곡가님들은 일단 곡을 쓸 때 멜로디가 딱 나오잖아요. 일단 검열을 해요. 아, 어디서 들어본 거 아닌가? 아, 내가 모르는 어떤 곡에서 이미 이 멜로디를 쓴 거 아닌가? 막 이런 검열을 일단 해야 되는 시대예요. 왜냐하면 워낙에 많은 곡들이 있기 때문에.
네.
근데 이 시대는 일단은 감사했던 게 이렇게 회중 찬양도 별로 발달하지 않았을 정도로 곡이 많이 쓰여지는 시대가 아니니까 이렇게 간단한 멜로디하고 간단한 리듬으로 써도 너무 편안하게 회중이 부를 수 있고 또 감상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쓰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런 초심으로 돌아가는 게 참 중요하겠다 그런 생각도 들고, 왜냐하면 지금은 어떻게든 들었던 멜로디하고 들었던 멜로디 라인, 코드 라인하고 바꾸려면 어떻게든 좀 한번 꽈야 되거든요.
아, 웬만하면 다 있어서요?
네, 다 있어요.
아.
지금은 모든 멜로디와 모든 코드 진행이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거기서 살짝만 비틀어서 다르게 들리기 위해서 머리를 좀 써야 되거든요.
아. 아, 그래서 그런가 봐요. 요즘 가요를 들어도 옛날에 들었던 그거 같은데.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 알죠?
네.
그 곡 끝났는데 그 다음 곡으로 이렇게 <laughs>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거.
네. 축하피인가?
카피추.
카피추. <laughs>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게 어쩔 수 없는 그런 건 것 같아요. 이미 본인 안에 있는 멜로디가 이미 어딘가에서 쓰였던 멜로디, 세상에 새로운 멜로디를 쓸 수가 없는 그런 멜로디가 이미 많이 존재하는 그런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근데 오히려 이렇게 초심으로 돌아가서 간단한 리듬과 간단한 멜로디로 이렇게 작곡을 해도 너무 아름답고 은혜로운 찬송이 될 수 있다는 거를 한 번 더 느끼고 갑니다.
네, 곡도 참 짧잖아요, 이거.
네.
아, 그렇게 되면은 더 이상 작곡할 수 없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요? 이미 뭐 다 곡들이 있으니까. 그러면은 없는 멜로디 라인과 없는 박자를 사용해서 곡을 지으면 나중에는 그 심의 안 걸리려면 이상한 곡들만 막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이상한 곡들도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러니까요. 그렇게 막 <laughs> 그러니까 그렇게
띠띠띠띠 뭐 이런 곡.
왜 그런 식으로 편곡을 변화를 주기도 하고, 모달 이런 무조 음악을 쓰기도 하고,
될 수밖에 없. 그래서 정말로 나중에는 작곡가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이미 나와 있던 곡들을 중에서 분석을 해서 없는 라인과 없는 멜로디를 이용해서 AI가 그냥 작곡해주는 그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요, 그러면?
와.
그것도 괜찮네요.
네. 왜냐면은 우리가 작곡을 하면은 다시 검열이라는 걸 해야 되잖아요. 요즘은 워낙 그 저작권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거기에 그 자유롭게 하려면 사람이 작곡하는 게 아니라 AI를 작곡을 시켜야 될 그런 시점이 오겠네요.
목사님 또 사업 구상이 나오는 것 같은데. <laughs>
없는 곡 만들어 드립니다. <laughs>
그럼 오늘 찬송가를 부탁해 퀴즈 한 번 더 알려주시죠.
네, 오늘 퀴즈는요. 이 찬양을 지으신 세뮤얼 스테넷 목사님의 가문은 몇 대째 목회자로 섬기셨을까요? 1번 1대, 2번 5대, 3번 10대, 4번 20대.
네, 문자 샵 1313, 카카오톡 YDCBS, CBS 레인보우 어플 게시판으로 정답 보내주세요. 라이브 찬양 들은 후에 한 분께 드립백 커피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찬송가를 부탁해는 강원영동CBS 유튜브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 피치맘을 치시면 찬송가를 부탁해 찬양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오늘 찬송 27장 빛나고 높은 보좌와 김형준 목사님의 목소리로 조은혜 사모님의 연주로 라이브 찬양 들려드리면서 마칠게요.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송가의 모든 것 찬송가를 부탁해. 다음 주에 뵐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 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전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